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자, 수능 한국지리 기출문제 풀이 강의 사 다시 삼 단원 도시 재개발과 지역개발 단원의 문제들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입니다. 자, 다음 글은 도시 재개발의 사례이다. 나에 대한 가의 자, 상대적 특성을 그림의 A에서 고른 것은, 자, 도시 재개발은 자, 주로 시험 문제가 철거 재개발과 수복 재개발을 자, 비교하는 문제가 주-, 보통은 출제되죠. 자, 먼저 가 같으면 자, 벽화를 그리고 조형물을 설치하고 그 결과 과거의 모습을 살리면서 마을 경관을 개선했다라는 걸 통해서 전면 철거하는 게 아닌 리모델링 방식의 수복 재개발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는 수복 재개발. 자, 나는 자, 기존의 달동네를 전면 철거했다. 자, 그래서 새로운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건설되었다라는 걸 통해 자, 전면 철거하는 재개발 방식, 철거 재개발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의 상대적 특성, 자, 수복 재개발의 특성을 고르겠습니다. 자, 건물 평균 층수는 자, 높지 않고 낮은 거죠. 자, 그러면 아래쪽에 D, E 중에 골라야 됩니다. 자, 그리고 자본 투입 규모는 적고 그리고 기존 건물 활용도는 높기 때문에 정답은 D가 되겠죠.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이 번으로 갑니다. 자, 다음 자료는 세 지역의 개발 사례이다. 자, 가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는 한옥 형태를 유지하면서, 한옥 형태를 유지하면서 카페 등 상업 공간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걸 통해 자, 우리 보존 재개발 혹은, 혹은 수복 재개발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한옥을 보존하니까 우리가 정확하게는 보존 재개발이라고 해서 문제풀이 해주시면 돼요. 물론 수복 재개발이라고 풀어도 크게 지장은 없습니다. 자, 그, 그 다음에 자, 나는 과거에 복, 복개되어 도로로 이용하던 하천을 복원했다. 자, 하천을 복원했다. 지금 요 사진이 지금 청계천에 지금 모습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는 노후화된 주택들이 대규모 아파트 단지로 변했다. 자, 요건 철거 재개발 자, 방식이 되겠죠. 자, 그럼 선택지로 갑니다. 자, 기역에 나의 개발로 하천 주변 휴식 공간이 증가했다. 당연한 거죠. <laughs> 맞죠? 자, 그리고 니은에 다의 개발은 보존 재개발의 사례이다. 보존 재개발은 자, 다가 아니고 지금 가죠. 자, 디귿에 가개발은 다개발보다 기존 건물 활용도가 높은 게 한옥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가개발이 기존 건물 활용도가 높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자, 가다개발은 모두 지역 주민 주도로 이루어졌다라고 했는데, 자, 하천을 복원하는 거 이런 거 나라에서 <laughs> 하는 거잖아요. 나라 혹은 그 지방자치 단체에서 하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다 지역 주민이 주도하는 건 아닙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자, 삼 번 갑니다. 자, 도시단원의 수업 장면이다. 자, 발표 내용이 가장 적절한 학생. 자, 가의 젠트리피케이션에 자, 밑줄이 그어, 그어져 있습니다. 요 젠트리피케이션은 자, 뜨는 동네가 자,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 건물주가 임대료를 올려가지고 자, 원거주민들이 지금 내몰리는 현상. 이게 젠트리피케이션이죠. 자, 먼저 갑을 보겠습니다. 자, 가는 교외 지역에서 주로 발생합니다 라고 돼 있는데, 자, 지금 발생한 지역의 사례를 보면 여기 서촌, 자, 서촌이, 자, 서촌이 어디냐면 저기거든. 저 경복궁 서쪽, 그러니까 도심에 가까운 지역이고, 그리고 근데 나가 서촌이 어딘지는 모를 수 있어. 근데 종로구 내수동 일대라 그래서 종로구 내수동 일대, 그리고 여기가 도심이라 그랬거든요. 그러면 이 젠트리피케이션의 사례로 자, 교외 지역에서 주로 발생한다 그러면 안 되지. 맞지? 왜냐하면 다가 여기가 도심이잖아요, 도심. 맞죠? 그러니까 갑은 일단 틀렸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나는 서촌의 변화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요 서촌은 지금 보면 골목길과 한옥으로 고즈넉한 분위기를 자아내던 서촌은 한옥을 활용한 자, 관광지와 상업 공간으로 바뀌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기존 한옥을 그대로 활용한 형태의 재개발이 일어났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철거 재개발이 아니죠. 맞죠? 그래서 을은 자, 틀린 게 되겠습니다. 지금 읽어보면 지금 다가 대규모 오피스텔과 주상복합 아파트 단지고 들어섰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철거 재개발 방식으로 이루어진 건 지금 다가 되겠죠. 자, 그 다음 병을 볼게. 자, 다는 건물의 평균 층수가 높아졌다. 왜? 아파트 단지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건물 층수 올라가겠죠. 자, 정답은 삼 번이고요. 자, 그리고 보존 재개발 방식은 지금 나였죠. 나. 자, 그래서 정은 틀렸고, 자, 그리고 기존 건물 활용도는 당연히 한옥을 활용하는 나가 더 높아야 되니까 모두 틀렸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사 번으로 갑니다. 자, 신문기사의 일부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여기도 젠트리피케이션 관련 설명들이 쭉 나옵니다. 자, 먼저 기역을 보시면, 자, 기존의 낡은 공장을 허물고 새 건물을 짓는 방식. 자, 요 기역의 방식이 철거 재개발이죠. 자, 기역이 철거 재개발. 자, 니은은 기존 형태를 살리면서 필요한 부분만 개조하는 방식. 자, 이 니은의 방식이 수복 재개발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 선택지에 니은은 철거 재개발의 대표 방식이다 라고 했는데 철거 재개발은 기역이었죠. 자, 첫 번째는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디귿에 젠트리피케이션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이 젠트리피케이션은 자, 높아진 임대료를 감당하지 못하는 자, 원거주민이 다른 지역으로 내몰리는 현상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기존 주민과 상인들이 다른 지역으로 떠나게 되는 현상이 발생한다 하는 니은의 설명이 맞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힌트가, 자, 높아진 건물 임대료의 초기부터 이름을 알렸던 원조 가게들이 여러 문을 닫게 되었다. 자, 다른 지역으로 지금 떠났다는 얘기죠. 맞죠? 그래서 요 힌트를 가지고 우리가 니은을 판단하셔도 괜찮은 겁니다. 마치 국어 문제처럼 자, 이렇게 푸셔도 괜찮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리을의 지역의 다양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고 돼 있는데, 지역의 다양성을 유지하려면 대형 프랜차이즈 업체 위주의 상권으로 변화시키면 지역의 다양성이 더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 맞죠? 어디 가나 있는 맥도날드, 스타벅스가 있어봐. 맞죠? 그러면 그 다른 동네하고 이 동네하고 차별점이 없잖아요. 맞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다. 자, 그리고 마지막, 자, 리을에, 자, 기역은 니은보다 투입되는 자본의 규모. 자, 자본 투입 규모는 철거 재개발. 자, 기역이 더 크죠. 자, 정답은 니은 리을 이 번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오 번으로 갑니다. 자, 지역개발 방식에 대한 수업 장면이다. 가와 비교할 때 나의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을, 적절한 걸 보기에서 고르겠습니다. 자, 먼저 가 방식이 효율성을 고려하여 성장 거점 지역에 집중 투자하는 방식. 자, 이 개발 방식이 성장 거점 개발이죠. 자, 가는 성장 거점 개발. 자, 나는 형평성을 고려하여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추구한다 라는 힌트를 통해서 자, 나는 균형 개발 방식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나 균형 개발의 사례, 균형 개발의 사례를 찾겠습니다. 자, 먼저 기역에 기반 시설이 미흡한 지역, 자, 미흡한 지역에 개발 촉진지구를 지정하여 투자를 한다. 자, 낙후된 지역에 투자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균형 개발 맞죠? 자, 니은에 도시와 농촌의 상호 의존적 개발을 위해 도농통합시가 출범되었다. 자, 도시와 농촌의 균형을 맞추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니은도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이고요. 자, 디귿에 직접 이익과 규모의 경제를 도모하기 위해 거점 지역에 집중 투자한다. 자, 이게 거점 개발이죠. 자, 그러면 디귿 틀렸고, 자, 리을에 고도 성장에 자, 필요한 공업 기반 구축을 위해 남동임해 지역에 대규모 중화학 산업단지를 조성한 건 천구백칠십 년대 성장 거점 개발인 일 차 국토계획의 사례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균형 개발 아니죠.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 육 번 갑니다. 자, 다음 글은 우리나라 국토종합개발계획에 대한 것이다. 기역 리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먼저 칠십 년대 거점 개발, 요게 일 차 국토계획이죠. 자, 일 차 국토계획은 정부가 주도한 방식이죠. 그래서 일 번 선택지에 주민 참여가 강조되는 상향식 개발이 아니죠. 맞죠? 자, 주민 참여가 강조되는 게 아니고 주민 참여라기보다 정부가 주도하는, 자, 정부가 주도하는 자, 하향식 개발이다 라고 해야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 천구백팔십 년대 광역개발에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자, 이 번 선택지에 자, 도농통합시는 삼 차 국토계획 때, 자, 천구백구십 년대 삼 차, 어, 삼 차 국토계획 때, 자, 시행했던, 자, 대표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 번은 틀렸죠. 삼 차는 디귿입니다. 디귿. 디귿 시기 천구백구십 년대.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천구백구십 년대 균형개발, 이게 삼 차 국토계획이잖아요. 근데 경부고속국도가 개통한 건 천구백칠십 년대죠. 일 차 국토계획 때 기역식이죠. 기역. 자, 그래서 틀렸습니다. 자, 그리고 리을에 행정중심 복합도시인 세종특별자치시가 출범한 건 이천 년대 이후에 균형발전 사 차 국토계획 때죠. 그래서 리을 시기에 해당되는 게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 오 번에 기역에서 리을 시기 동안 전국에서 수도권이 차지하는 인구 비율은 낮아졌다라고 했는데, 자, 수도권이 차지하는 인구 비율은 계속 높아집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틀렸습니다. 자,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칠 번으로 갑니다. 자, 다음 자료는 우리나라 국토종합개발계획에 나타낸 것이다. 가라에 대한 옳은 설명 보기에서 골라보겠습니다. 자, 먼저 가는 천구백칠십 년대 일 차 국토종합개발계획. 자, 이때는 성장 거점 개발, 성장 거점 개발이 개발 방식으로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가에 대한 설명 기역을 보시면 투자 효과가 큰 지역을 선정하여 집중 투자하는 방식이 맞죠. 자, 그럼 기역은 맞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천구백팔십 년대 이 차 국토계획의 목표에 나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니은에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기업도시와 혁신도시를 육성한 건 사 차 국토계획 때죠. 사 차 국토계획 때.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자, 디귿에 다는 가보다 지역 간 성장의 형평성을 강조한다라고 돼 있는데, 자, 다는 천구백구십 년대 삼 차 국토계획은 균형개발 정책이었죠. 자, 그래서 형평성을 강조하는 건 다입니다. 그래서 디귿 맞고요. 자, 리을에 라의 일환으로 이 시기에 중화공업 육성을 위한 대규모 남동임해 공업 단지가 조성되었다. 자, 라가 삼 차 국토계획 얘기잖아요. 자, 그런데 남동임해 공업지역은 자, 일 차 국토계획 때 조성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리을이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팔 번입니다. 가라에 대한 옳은 설명을 보기에서 고른 것은 자, 일 차부터 사 차까지 국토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가는 삼 차와 사 차의 개발 방식. 자, 구십 년대 이후에는 균형개발 정책을 했죠. 자, 가에는 균형개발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역에 투자 효과가 큰 지역을 선정하여 집중 투자하는 방식은 자, 균형개발이 아니죠. 자, 성장 거점 개발이죠. 자, 그래서 가는, 자, 기역은 틀렸습니다. 자, 나에는 자, 천구백칠십 년대 일 차 국토계획의 개발 전략이 들어갑니다. 자, 일 차 국토계획 때는 여러 가지 산업 기반을 조성을 한 거죠. 자, 그래서 니은은 맞고요.
자, 다에는 이 차 국토계획의 개발 전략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 이때는 자, 지방의 주요 도시와 자, 배후 지역을 포함한 지역 생활권을 선정하여서 여러 개의 거점의 파급 효과를 여러 지역으로 확산해다 한다. 그래서 거점 개발의 효과와 균형 개발의 효과를 동시에 추구하겠다 라고 했던 개발 전략이 이 차 국토계획의 광역개발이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고요. 자, 그런데 이 차는 그렇게 내가 중요한 거 아니라 그랬지. 그러니까 디귿을 맞다 틀리다 판단하기 전에 리을을 먼저 보는 게 좋아요. 자, 이 차는 내가 별, 별일 없, 그, 뭐 크게 뭐 한 게 없었다 그랬잖아. 맞죠? 그러면 요거부터 하는 게 좋아요. 실질적으로는 자, 요거 삼 차 때, 자, 여기 라에 들어갈 거를 보면 혁신도시, 기업도시는 사 차 때 조성한 거잖아요. 그래서 리을을 지워버리면 니은 디귿, 자, 우리 삼 번이 정답이 딱 나오는 겁니다. 자, 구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한국지리 수업, 수업 장면, 수업 자료의 일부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볼게요. 자, 우리나라 국토계획인데, 자, 가는 국토 이용 관리 효율화, 자, 효율성을 추구하겠다. 자, 그리고 없던 사회 간접 자본을 확충하겠다라는 힌트를 통해서 자, 성장 거점 개발을 했던 자, 일 차 국토계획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경쟁력 있는 통합 국토, 자, 그리고 친환경 국토, 세계를 향해서 뻗어간다, 열린 국토, 이게 다 사 차 국토계획의 자, 목표가, 목표가 되겠죠. 자, 기역에 가기간에 행정중심 복합도시가 세종특별자치시잖아요. 세종은 사 차 국토계획 때, 자, 나기간에 자, 건설이 됩니다. 자, 기역은 틀렸고요. 자, 니은의 성장 거점 개발 방식으로 추진한 건 가죠. 일 차 국토계획. 자, 디귿의 시행 시기는 당연히 자, 가가 이르죠. 가가 천구백칠십 년대고. 자, 사 차는 이천 년대 이후가 되니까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 년이 되니까 자, 시행 시기는 가가 이르다. 디귿 맞고요. 자, 형평성을 추구하는 건 균형개발 방식인 사 차 국토계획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디귿 리을 오 번입니다. 자, 십 번으로 갑니다. 자, 우리나라 국토계획 자료의 일부 기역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골라봅니다. 자, 고도 경제성장을 위한 기반시설을 조-, 조성하겠다. 당장의 경제성장이 중요하다 이겁니다. 자, 그리고 수도권과 남동임의 지역을 중심으로 개발하겠다. 자, 요 두 지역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거점으로 자, 전략적으로 육성한 지역이죠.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 일 차 국토계획이 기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니은은 자, 세계적인 국토 경쟁력을 강화하자. 그리고 자연 친화적으로 조성하자. 그리고 지역별 특화 발전을 추진하자. 자, 요게 다 사 차 국토계획의 목표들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일 번에 기역 시행 시기에 고속철도가 개통하였다. 자, 고속철도는 이천사 년에 개통하기 때문에 자, 기역 시행 시기가 아니고 니은 시행 시기에 자, 개통을 합니다. 그래서 일 번은 틀렸고요. 자, 니은에, 아, 이 번에 자, 니은 시행 시기에 개발 제한 구역이 처음으로 지정됐다. 자, 개발 제한 구역이 처음으로 진행, 지정된 건 천구백칠십일 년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자, 케이티엑스가 이천사 년이고 이천사 년. 자, 그리고 개발 제한 구역은 천구백칠십일 년이거든요. 그러면 천구백칠십일 년은 일 차 때잖아요. 일 차 때. 자, 기역 시행시기잖아요. 그래서 이 번 틀렸습니다. 자, 삼 번의 시행시기는 기역이 이르다. 자, 기역은 천구백칠십 년대고, 자, 니은은 이천 년 이후잖아요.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 년. 자, 그래서 당연히 시행시기가 기역이 이르다. 자, 삼 번이 정답이죠. 자, 사 번에 니은 시행시기는 기역 시행시기보다 수도권 인구 집중률이 낮다. 자, 수도권 인구 집중률은 해마다 자꾸 증가한다 그랬죠. 아무리 균형개발 정책을 하더라도 수도권 집중률은 계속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문제 푸는 그 시점이 제일 높은 거예요. 알겠죠? 수도권 인구 집중률은. 그러니까 앞으로 있을 수능날이 이제 수도권 인구 집중률이 제일 높은 겁니다. 알겠죠? 앞으로 계속 높아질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현재가 수도권 인구 집중률이 더 높다 그래야 돼. 무조건 현재 가까운 연도가. 그럼 니은 시행시기가 더 높아야지. 그럼 틀렸고요. 자, 그리고 균형 개발이 니은이 돼야 되고, 자, 거점 개발이 기역이 돼야 되니까 자, 오 번도 틀렸습니다. 자, 정답 삼 번입니다. 자, 십일 번 갑니다. 자, 다음 자료는 자, 두 시기 국토종합개발계획에 관한 것이다. 가나 시기의 특징을 그림과 같이 표현할 때 에이디에 들어갈 질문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게 특이하게 이 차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차, 사 차, 자, 국토종합개발계획 중 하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더 중요한 건 사 차입니다. 자, 가나 중에 사 차 국토계획 하나를 딱 찾으면, 자, 나머지 하나가 이 차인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나를 볼게. 이게 통합국토. 자, 그리고 개방형 통합국토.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가죠. 이게 개방형이잖아. 그리고 지역별 경쟁력을 강화하자. 그러니까 지역별 맞춤화 전략을 하자. 자, 그리고 건강하고 쾌적한 국토 환경을 조성하자. 친환경 국토잖아요. 자, 이런 게 사 차 국토계획의 목표잖아요. 그래서 나가 사 차라는 걸 우리가 충분히 파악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가가 자동으로 이 차인데, 자, 이 차는 성장과 균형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광역개발 정책을 했다 그랬죠. 그래서 성장과 균형의 개발, 균형 개발의 조화를 꿈꾼다. 자, 성장 거점 개발과 균형 개발을 혼용한 정책을 했다. 이게 이 차 국토계획의 광역 개발 전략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가 이 차, 나가 사 차가 되겠습니다. 자, 이 차는 천구백팔십 년대지. 천구백팔십 년대. 자, 그리고 사 차는 이천 년대, 이천 년대와 이천십 년대, 이천 년대에서 이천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A, B, C, D에 들어갈 문장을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에서 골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A 같으면 자, 요, 요게 실선이 예고 점선이 아니었잖아요. 그러면 A는 둘 다 예인 질문이 들어가야 됩니다. 자, B는 가는 예, 나는 아니오인 질문이 들어가야 돼요. 자, 요렇게 보고 우리 문제풀이 하는 겁니다. 자, 가가 이 차 국토계획, 그리고 나가 사 차 국토계획이었어요. 자, 그럼 기역부터 볼게요. 자, 경부고속국도 전 구간이 개통되었습니까? 라고 했는데 경부고속국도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개통을 하죠. 정확하게 천구백칠십 년에 개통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전 구간이 개통된 시기가 팔십 년대 이 차도 아니고, 자, 이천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사 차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아니오가 돼야 돼. 그러면 D의 기역을 넣어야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이전 기-, 계획 시행 시기보다, 자, 이전 계획 시행 시기보다 전국에서 수도권이 차지하는 인구 비율이 증가하였습니까? 라고 했는데 수도권 인구 비율은 일, 이, 삼, 사 차로 갈수록 계속 증가한다 그랬죠. 그러면 이 차도 맞고 사 차도 맞는 거지. 일 차보단 이 차 때 자, 수도권 인구 비율이 높고 삼 차보단 사 차 때 수도권 인구 비율이 높으니까 둘 다 예입니다. 둘 다 예. 그러면 둘 다 예인 A에다가 니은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디귿에 자, 수도권 정비계획법이 최초로 제정된 건 천구백팔십 년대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에 자, 최초로 자, 지정, 제정이 됩니다. 그러면 이 차는 예고 사 차는 아니오잖아요. 요게 최초로 개-, 제정됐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몇 차례 개정은 있지만 최초로 제정된 건 천구백팔십 년대입니다. 자, 그러면 이 차는 예, 사 차는 아니오니까 B에 디귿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죠. 자, 마지막 행정중심 복합도시 세종특별자치시가 건설된 건 언제? 사 차 때잖아요. 그러면 요게 C에다가 딱 들어가면 되지. 사 차는 예고 이 차는 아니오니까요. 자, 그러면 니은, 디귿, 리을, 기역 순서대로 연결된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십이 번입니다. 자, 한국지리 온라인 수업의 한 장면이다. 자, 답글의 내용이 적절한 학생만 자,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전기요금 차등 부과 법안을 통과하겠다 라고 돼 있네. 자, 모든 지역에 같은 단가를 적용하는 현행 전기요금 부과 방식 대신 발전소와의 거리를 고려해 지역별로 요금의 차등을 둘 수 있게 하는 법안이 국회 본회의에서 본회의를 통과했다. 자, 그동안 발전소 밀집 지역은 각종 규제에 노출된 반면 서울, 경기 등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은 별다른 부담을 지지 않은 채 혜택만 본다는 지적을 꾸준히 제기하였다. 자, 그러니까 이게 지역별 그 불균형이 형평성의 차이가 발생하죠. 전기를 많이 만드는 발전소 밀집 지역은 각 너무 손해를 봐. 여러 규제가 있는데. 근데 전기를 끌어다 쓰는 서울, 경기는 속된 말로 날로 먹는다는 거죠. 맞죠? 날로 먹는다는 거지. 별 부담 없이 혜택만 본다. 약간 날로 먹는다. 속된 말로 약간 꿀 빤다. 자, 이런, 이런 지적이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자, 발전소 밀집 지역은 시설 입지 반대와 관련한 갈등이 일어나고 피해를 겪고 있지만 전기요금은 똑같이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잇따랐다. 자, 따라서 앞으로 전력 생산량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은, 아, 요게 지금 핵심 문장이네. 자, 앞으로는 전력 생산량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은 상대적으로 전기요금 부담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된다. 요, 요 지역이지. 전력 생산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이 속된 말로 약간 꿀 빠는 <laughs> 지역이잖아요. 마치 날로 먹는 지역이자. 이제는 날로 못 먹게 전기요금을 좀 비싸게 매기겠다. 자, 라는 거죠. 그치? 자, 그러면 자, 요거 보고 자, 학생이 단 댓글로 자, 옳은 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갑을 볼게요. 발전으로 인한 대기오염 물질량이 가장 많은 지역은 충남이에요. 자, 돼 있습니다. 자, 발전으로 인한 대기오염 물질량이 가장 많은 지역. 그러면 충청남도가 전력 생산량이 많으면 발전으로 인한 대기오염 배출량이 많겠죠. 자, 충남이 여기 있습니다. 자, 충남의 전력 생산량이 지금 가장 많습니다. 자, 그리고 충남은 대기오염 물질을 배출하지 않는, 자, 수력 발전이나 원자력 발전을 이용하는 지역이 아니죠. 대부분 석탄 화력 발전이잖아요. 여기. 자, 대부분 석탄 화력 발전을 많이 하거든요. 아, 요 석탄 화력 발전이라는 건 바로 다음 단원에 우리 전력 파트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석탄 화력 발전을 많이 해서 자, 전력 생산량이 많은 충남이 당연히 대기오염 물질 배출량이 많겠죠. 자, 그러면 갑은 맞는 겁니다. 자, 의뢰. 모든 광역시는 자, 모든 광역시는 전력 생산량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다 그랬습니다. 자, 확인해 볼게. 자, 부산 생산량, 소비량 중에 생산량이 많지. 이미 부산부터 틀렸어. 부산부터 틀렸어. 자, 부산은 생산량이 소비량보다 많습니다. 자, 인천도 생산량이 소비량보다 많아요. 자, 모든 광역시가 다 생산량보다 소비량이 더 많은 게 아닌 거죠. 그럼 을은 틀렸습니다. 자, 병을 볼게. 자, 전력 생산지와 전력 소비지의 불일치로 환경 불평등이 발생할 수 있다. 이게 그래서 설명한 거죠. 열심히 전력을 생산하는 지역은 너무 손해를 보고 뭐 규제, 각종 규제, 환경오염 이런 피해를 보는데, 자, 그냥 전기를 받아 쓰는 지역은 자, 그냥 속된 말로 꿀 빠니까 자, 이거 이게 환경 문제로 인한 갈등이 발생하는 거죠. 지역 간의 불평등이 발생하는 거죠. 대기오염 물질은 충남 같은 데는 많이 마시는데 서울 경기는 상대적으로 전기를 많이 쓰면서 대기오염 물질은 덜 마시는 거잖아요. 이런 현상을 우리는 환경 불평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병은 맞고요. 자, 정해 이 법안이 시행될 경우 상대적으로 서울은 자, 서울은 전기요금 단가가 상승할 수 있다. 자, 서울을 보면 전력 생산량보다 소비량이 많죠. 딱 이 지역이잖아. 전력 생산량에 비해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은 전기요금 부담이 증가한다 그랬죠. 그래서 전기 당, 요금 단가가 서울은 상승할 것이다 라는 걸 우리가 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갑병정 오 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과 함께 한국지리 사 다시 삼 단원 도시재개발과 지역개발 단원의 문제들 함께 풀어봤습니다. 질문 있는 친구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잘 답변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안녕.